안녕 여러분, 얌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크업 long-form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메이크업 long-form은 약간 자신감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최근에 많이 못 가져왔는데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어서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가 요즘에 약간 메이크업 시안들을 중국에 올라오는 릴스들이나 핀터레스트 이런 시안들을 좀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메이크업이 너무 예쁜 거예요. 뭔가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핑크핑크 이런 느낌이길래 제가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물론 저는 똥손이라서 완벽하게 다 따라할 순 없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세안을 하고 와준 상태고 기초부터 탄탄하게 할 거기 때문에 또 최근에 제가 기초를 좀 바꿨는데 뭘 쓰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리페어 세럼. 이게 좀 괜찮더라고요. 되게 제형도 그렇고 뭔가 진짜 흔적을 좀 없애주는 느낌이야. 그리고 진정에 진짜 효과가 있어요. 제가 약간 마법의 날이었었어가지고 코 쪽에 지금 트러블 조금 난 편이었는데 이 친구로 기초를 바꿔주고 나니까 확 진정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여드름 올라올 것도 안 올라왔어. 그 다음은 진짜 너무 많이 보여드린 토리든. 제가 이거 진짜 N번째 진짜 잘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조금 다른 제형으로 갈아타볼까 싶기도 해요. 진짜 약간 아쉽게 뭔가 속까지 아예 광을 채워주는 느낌은 아니라서 그래서 이 통까지만 쓰고 한번 다른 친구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래도 얘가 진짜 너무 화잘먹템이고 이 친구로 효과를 되게 많이 봤기 때문에 좋긴 좋다. 시딩깡 하면서 보여드렸었던 그 선크림인데 이거 정말 역시 제 기대만큼 좋더라고요. 요즘에는 진짜 선크림 무조건 필수니까. 요 바닐라코 프라이머. 제가 보나메두사를 추천받아서 사서 사용을 해보고 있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사용 방법을 몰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저한테는 막 효과가 진짜 기대한 만큼은 없더라고요. 뭐 안 무너지고 무너져도 되게 예쁘게 무너지고 제가 이런 거를 되게 기대했었거든요. 왜냐면 그런 제품이라고 해서. 근데 저에게는 그런 효과가 많이 없었다. 그래서 저는 프라이머 또 너무 많이 바르면 효과가 없잖아요. 진짜 코딱지도 안 되게 발랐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저에게 효과가 없었다. 그래서 바닐라코로 다시 갈아탔어요. 자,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거 메이크업 베이스 힐어스 제품이고요. 발라줄게요. 되게 촉촉하고 묽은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올렸을 때 뭔가 화장이 되게 잘 먹는 느낌? 쫀쫀보다는 진짜 약간 클라우드 느낌이긴 한데 약간 뭔가 좀 답답함이 있거든요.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베이스를 바로 들어갈 건데 이게 퍼프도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요즘에 제가 해주고 있는데 이거 studio17 십칠? 십칠 제품이고 이거 힐어스 제품인데 힐어스가 제가 이번에 시딩을 받으면서 테스트한다고 다 사용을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스파츌라는 저는 좀 생략하는 편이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아벤느 미스트, 이 퍼프에다가 아벤느 미스트를 약간 촉촉하게 이 파데가 막 커버력이 그렇게 뛰어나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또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이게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진짜 여러분 근데 메이크업도 그렇고 사람 자체도 그렇고 피부만 좋아 보여도 진짜 반은 가는 거 아시죠? 근데 저는 피부 자체가 막 엄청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예전에는 그래도 좀 괜찮았는데 최근 들어서 엄청 뒤집어지면서 자신감을 잃었어. 그래서 이 베이스라도 열심히 쌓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먼저 파데 올려줬고요. 컨실러를 해줄 건데 이거는 페리페라 거고 이거 제가 올리브영 세일할 때 테스트를 했었는데 이게 너무 커버력도 괜찮고 모공도 싹 메꿔주고 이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때 테스트를 하고 구매를 해왔던 거니까. 집에 와서 다시 사용을 하는데 좀 아쉬웠어. 근데 그래도 이거 커버력이 너무 좋아서 가격도 되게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커버력 좋은 컨실러 찾으신다 하면 이거 진짜 강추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미스트 조금 뿌리고 조금 기다렸다가 두들겨 줄 거거든요. 자, 약간 픽싱됐다 싶으면 해발라줄게요. 이게 진짜 붉은기를 싹 잡아줘요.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쉐딩 할 건데 쉐딩은 노베브 제품이고요. 쉐딩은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주면 될 것 같아서 이 코 연골 있는 부위를 약간 이렇게 진하게 잡아주면 되게 코 높아 보이거든요. 보니까 여기를 한번 끊었더라고요. 그러면 뭔가 약간 좀 극대화된 느낌으로 코를 입체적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일 차적으로 먼저 블러셔를 올려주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똑같은 제품이 없어서 최대한 비슷한 컬러로 맞춰줄 거기 때문에 베이스로 이 롬앤의 바인누드 컬러를 올려줄 거예요. 이게 되게 약간 뮤트기 느낌 나는 흰기 낭낭한 컬러인데 이걸로 베이스 깔아주면 딱 맞겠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살짝 넓게 깔아도 되거든요. 눈도 한번 쓸어줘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근데 얘는 너무 진하게 올리면 안 돼요. 그냥 약간 어 올렸네 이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진짜 진짜 미세한 느낌으로 올려줬고요. 제가 팔레트는 클리오 팔레트를 사용하셨던데 같은 컬러가 없어서 이렇게 비슷한 컬러를 준비를 해왔거든요. 근데 사실 영상으로 보면은 이 컬러가 조금 더 비슷하긴 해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공일 코랄 스튜디오 컬러거든요. 저 메이크업 자체가 약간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인데 코랄 팔레트를 쓰니까 조금은 이질감이 들더라고요. 공이 로즈 커넥트 이 컬러도 같이 쓸 거예요. 이 코랄 스튜디오 팔레트에 이 두 번째 컬러랑 로즈 커넥트의 세 번째, 네 번째 정도를 섞어서 눈썹을 먼저 해줄 거거든요. 보면은 눈썹을 약간 핑크하게 하셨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색깔을 넣는다는 느낌. 어차피 브로우 한번 그려줄 거라서 진하게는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럼 이 정도? 이렇게 잡아줬고 여기서 이렇게 브로우를 해줄 건데 하나는 핑크 라이너거든요. 이게 쓰리씨 제품이고 핑크 브라운 컬러인데 이걸로 눈썹 결을 살려주면서 이 디어에이 브로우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먼저 앞머리 쪽이랑 이 뒤쪽으로 약간 눈썹을 숱을 좀 살려준다는 느낌? 진짜 손에 거의 힘을 빼고 그려야 돼요.
그리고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정리. 그리고 다시 브로우로 와서 이런 느낌 나게 해줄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들어갈 건데 코랄 스튜디오 첫 번째랑 두 번째 컬러랑 로즈 커넥션의 두 번째 컬러 이렇게 해가지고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 거거든요. 보니까 색조가 막 엄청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메이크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대충 느낌만 살려줄 거예요. 그리고 이 메이크업의 킥이 뭐냐면 이 언더라인이 킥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선 납작 브러쉬가 필요하고요. 되게 약간 진한 컬러들을 그냥 색조를 섞어가지고 올려줄 건데 언더 트임을 해줘야 되잖아요. 눈동자 끝 지점에서 이 정도 여기서 한번 찍어요. 찍고 그대로 이렇게 펼쳐요. 그럼 트임이 탁 되거든요. 이렇게 트임을 확 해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눈동자 끝나는 지점쯤 이런 느낌? 저 진짜 근데 약간 트임 메이크업 진짜 안 어울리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트여줍니다. 그리고 동일 컬러로 이렇게 아이라인 쪽도 살짝 빼시더라고요. 너무 많이 빼진 않았는데 진짜 딱 이 정도만 빼줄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눈 앞머리 쪽 꼬리도 살짝 채워줘요, 이렇게. 이게 근데 전체적으로 색감이 약간 핑크한 그런 느낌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핑크랑 브라운을 섞어서 핑크 브라운 느낌이 나게 다 트여줘야 돼요. 이렇게 약간 스머징 할 수 있는 브러쉬로 컬러를 묻혀서 스머징을 해줍니다. 그리고 바로 마스카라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속눈썹을 먼저 이렇게 바짝 집어주고 영상에는 속눈썹을 안 붙이시던데 메이크업 완성된 모습을 보면 붙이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지금 속눈썹 쇼핑을 엄청나게 했는데 그게 아직 배송이 안 왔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속눈썹 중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필리밀리 공이 또렷 데일리 이걸로 속눈썹을 조금 풍성하게 연출해볼게요. 요즘에 진짜 속눈썹의 중요성을 느껴가지고 거의 모든 메이크업에 속눈썹을 붙여주고 있다 보니까 진짜 속눈썹 장인이 됐어요. 약간 밑에서 보면서 이렇게 속눈썹 뿌리에 툭! 속눈썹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제가 와다다 이렇게 다 붙이고 와볼게요. 이렇게 속눈썹을 다 붙이고 왔는데 사실 이 속눈썹보다는 조금 더 숱이 없는 여리여리한 느낌의 속눈썹을 붙이는 게 이 메이크업에 더 잘 어울리긴 하거든요. 총 네 개씩 붙여줬어요. 이렇게 붙여줬으면 브라운 라이너를 준비를 해주면 되거든요. 이거는 피이 제품이고 이쪽 부분이 트임 라이너인데 그냥 저는 이거를 라이너로 쓸 거예요. 이 점막에 아까 저희가 섀도우를 한번 채웠었잖아요. 여기를 한 번 더 또렷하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우드버리 제품이고 슈퍼 슬림 브라운 이걸로 한 번 더 이렇게 여기를 살짝 진하게 잡아주면 앞트임이 살짝 되는 느낌이거든요. 저희가 여기 앞에도 살짝 트여놨잖아요. 그리고 뒤에 꼬리도 빼줬는데 꼬리도 아까 우리가 빼놓은 섀도우 위에 이건 노베브 제품이고요. 노베브의 브러쉬 라이너거든요. 이렇게 빼줬어요. 짝짝이가 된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우리 아까 트였던 섀도우 컬러로 약간 여기를 smudging, blending을 꼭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애교살을 넣어줄 건데 애교살은 이 로즈 커넥트 팔레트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컬러를 섞어가지고 딱 애교살 가운데 있죠? 여길 먼저 밝혀주세요. 이렇게 하면 양쪽 차이 보이시죠? 여기도 똑같이 여기 가운데 먼저 이렇게 좀 연한 컬러로. 그리고 언더 속눈썹은 원래 붙여주셨는데 제가 지금 언더 속눈썹도 시킨 게 안 왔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에뛰드 거. 이렇게 언더도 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뭔가 조금 더 진하게 여기 언더를 잡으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언더는 확실하게 잡고 되게 아이라인이랑 이렇게 이어지게끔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 아까 전에 애교살에도 썼던 이 첫 번째 컬러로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랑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약간 보충을 해줄 건데 이 메이크업도 퀵이 블러셔거든요. 진짜 최대한 비슷한 컬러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우리가 아까 베이스를 바이누드로 깔아놨잖아요. 여기에 한 번 더 조금 더 베이스를 더 잡아줄 거거든요. 이거는 아까보다는 덜 퍼지게 최대한 볼 가운데 중심을 맞춰서 올려줘요. 턱도 한번 잡아주고 조금 더 보송보송 이런 느낌으로 잡아주고 그런 다음에 포인트 컬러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진짜 비슷한 컬러가 이 컬러더라고요. 쓰리씨 블러쉬 라이터 미드 하이프. 근데 이거를 아까보다는 면적이 훨씬 작은 브러쉬에 묻혀요. 그런 다음에 딱 가운데여야 되거든요. 이 가운데에 얘를 살살살살 포인트 되게 이런 느낌으로 딱 가운데 찍고 점점 점점 퍼뜨리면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건데 이거 디어에이 제품이고 가루 타입이거든요. 이 이마랑 한 번 더 뽀송하게 잡아줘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입술 이렇게 다 죽여준 다음에 이거는 에이오유 립 펜슬이고 공구 아몬드 컬러인데요. 이 컬러로 먼저 약간 쉐입 아닌 쉐입을 잡아줄 거예요. 입술을. 입술 산 쪽을 이렇게 한번 잡아서 이런 식으로 산을 살려주고 입꼬리 입꼬리도 올라가게끔 잡아줬어요. 그리고 제가 입술 컬러는 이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클리오 시폰 블러 틴트 십구 특대왕 금사광. 이거는 제가 최대한 영상 속 컬러랑 비슷한 컬러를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이게 조금 더 채도가 있긴 한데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이거를 안쪽에만 이 에이오유가 뒤에 립 브러쉬가 있거든요. 이걸로 슬슬슬슬 펼쳐요. 이렇게 슬슬슬 펼쳐주고 다시 쿠션으로 약간 잡아줘. 그런 다음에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런 식으로 약간 음영을 잡아주고 음영하지 말고 립글로시로 훑어줘요. 그리고 아까 노베브 브러쉬 라이너로 여기 점 하나, 여기 점 하나 점을 찍어주면 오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제가 빠르게 머리를 한번 똑같이 하고 와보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이렇게 제가 렌즈도 다른 걸로 바꿔와봤거든요. 렌즈는 오렌즈 렌즈고 레인블랙 컬러거든요. 제가 블랙 컬러의 렌즈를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오렌즈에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로 한번 껴봤는데 직경이 좀 큰가 싶으면서도 이 메이크업이랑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인데요. 이런 영상이 약간 재밌다 하셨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이렇게 핀터레스트에서 시안 찾아가지고 이런 메이크업을 최대한 비슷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